못하지만 좋아하는 노래 즐겁게 나 혼자 홈노래방 머레이 레인보우 무선 노래방 스피커. 머레이 레인보우 무선 노래방 스피커 MT50-3 모델입니다. 스피커 본체, 무선 마이크 두 개, 충전 케이블, aux 케이블, 사용 설명서로 구성되어 있네요. 사은품으로 미러 볼도 같이 들어있어요. 컬러는 블랙, 화이트 두 가지 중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깔끔한 화이트. 두 개의 무선 마이크도 컬러를 맞춰 통일감 있게 세팅이 되어 있네요. 백오십오, 백육십, 백삼십오 밀리미터 사이즈의 무게는 백십오 점 사 그램으로 캠핑이나 피크닉에 휴대 사용하기 알맞은 정도입니다. 전형적인 베이스 보강된 블루투스 사운드로 짱짱한 소리를 들려주네요. 깔끔한 박스형 디자인으로 최대 삼십 와트의 강한 출력을 제공해 무선 스피커 또는 무선 마이크로 야외에서도 활용하기에 좋습니다. 출력을 max로 하면 민원 올 것 같아서 볼륨 욕심을 좀 버려야 합니다. 후면에 전원 스위치와 전원용 유에스비 C 타입 포트, 유에스비 A 타입 포트, aux 포트, 아웃 포트가 구성되어 있고 하단에 스피커 덕트가 자리 잡고 있네요. 본체 이천사백 밀리암페어아워, 마이크 각 천이백 밀리암페어아워 용량의 배터리가 내장되어 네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본체와 마이크를 따로 충전을 해줘야 한다는 것이 좀 불편하네요. 자체 음원 재생이 가능한 미니 오디오로 유에스비 A 타입 포트에 음원이 저장된 유에스비 메모리를 연결해 재생할 수 있습니다. 물론 미러 볼 같은 액세서리도 연결해 사용할 수 있고요.
홈노래방에 미러 볼 빠지면 섭하죠.
aux 입출력 포트를 제공해 유선 스피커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가볍고 아담한 사이즈의 무선 마이크 두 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전원 on 하면 본체와 자동 연결되어 편하고 볼륨 조절은 물론 박수 소리, 에코 기능 버튼을 제공합니다.
하단에 충전 포트가 있는데 본체와는 별도로 따로 충전해야 합니다. 본체 거치대를 통해 마이크 충전을 해줬으면 정말 편할 텐데 말이죠. 마이크 감도는 보편적인 가정용 노래방 마이크의 느낌입니다. 머레이 레인보우 무선 노래방 스피커. 본체 버튼으로 목소리 변조를 하거나 에코를 넣어 즐길 수 있고 여섯 가지 이큐를 제공해 스타일에 맞는 디테일한 사운드 조절이 가능합니다.
목소리,
애기 목소리,
이 목소리.
아, 누구 목소리? 이것도 범죄자 목소리. 다시 제 목소리입니다. 에코는 두 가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 일 번 에코, 이 번 에코.
In your hands, you got me, babe. I'm yours to have. Don't hurt me, babe. Yes, yes, I'm an emotional mess. Yes, but you wouldn't want me less. Yes, I'm an emotional mess. Yes, 'cause you know how wild it could get. Yes, to love an emotional mess. Yes.
세 가지 타입의 엘이디 조명 효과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무드등 같은 느낌으로 미러 볼이 없어도 노래방 느낌을 잘 살려주네요. 재생되는 음악에 맞춰 움직이는 효과도 있었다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홈놀용 디스플레이를 처분하고 예전에 쓰던 미니 빔 프로젝터로 홈코노 분위기를 꾸며봤습니다. 노래방 어플을 연동하는 것이라 이렇게 활용하니 더할 나위 없이 좋네요.
분위기 살리고 살리고.
본체 조명과 미러 볼까지 더해져 제대로 노래방이 되었습니다. 노래는 들려줄 만한 것이 못돼서 빨리 넘기지만 요즘 축 처져 있는 기분을 털어내고 up하기엔 노래방만한 것이 없죠. 방음이 부족한 아파트라 볼륨 타협을 많이 봐야 해서 섭섭하지만 혼자 생각날 때마다 재밌게 흥을 끌어올리고 있네요.
홈노래방, 무선스피커, 무선마이크, 미니오디오까지 다재다능한 머레이 레인보우 무선 노래방 스피커.